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하나로 매일 오십만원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귀 앞서 금일은 운과 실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마이클 모브신의 운과 실력의 성공 방정식에 나오는 내용입니다. 영어 원제는 The Success Equation입니다. 마이클 모브신은 모든 활동은 순수한 운에서 순수한 실력의 스펙트럼 위에 위치한다고 하였습니다. 왼쪽 그림 보시면 운과 실력의 스펙트럼이 있는데 로또나 룰렛은 완전히 운의 영역이고요. 체스나 수학은 완전한 실력의 영역입니다. 이 중간 영역이 있는데 스포츠 같은 경우는 운도 따르지만 실력이 중요하다고 했고요. 주식 투자 같은 경우는 실력보다는 운에 가깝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운이 지배적인 영역은 좋은 의사결정이 나쁜 결과로, 나쁜 의사결정이 좋은 결과로 이어질 수 있다고 얘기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황에서는 결과보다는 과정에 집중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했는데요. 좋은 과정은 장기적으로 좋은 결과를 낳는다. 전일 살펴봤던 어떤 일은 그냥 벌어진다에 브라이언 클라스의 말과 비슷하죠. 무작위적이고 통제 불가능한 어떤 영역, 운의 영역이죠. 그런 부분에서는 뭐가 중요하다고 했습니까? 우리가 통제할 수 있는 우리의 행동이 중요하다고 했죠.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집중할 수 있는 과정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국 진인사하고 대천명하자, 결과를 기다리자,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인간은 인지적 오류를 많이 하는데 인지적 오류를 넘어서는 통계적 사고가 필요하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평균 회귀를 인지해야 된다는 겁니다. 일시적으로 대박이 난 것을 영구적인 자기의 실력으로 오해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결국은 일시적으로 다시 쪽박을 찰 수도 있는 거죠. 좋은 결과로 이어질 확률을 높이는 좋은 과정에 집중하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네요. 금일은 마이클 모브신 운과 실력의 성공 방정식에서 나오는 운과 실력에 대한 예, 그런 내용을 다뤄봤습니다. 자, 이제 KOSPI200 선물 데이트레이딩 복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장이 시작했습니다. 예, 시가는 사백삼십오 점 일오에 시작했네요. 첫 봉은 양봉이 나오고 있습니다. 예, 두 번째 봉은 예, 음봉이네요. 세 번째 봉도 음봉입니다. 예, 첫 봉을 두 번째, 세 번째가 감았네요. 네 번째 봉은 현물봉이죠. 예, 저희 이 봉 중요합니다. 아, 저희는 여기서 매수하지 않습니다. 이 부분 넘어가야 되거든요. 예. 다섯 번째 봉은 또 음봉이네요. 현물 이 봉을 감았네요. 다시. 어, 시장이 아래쪽으로 방향을 잡는 것 같습니다. 트렌드 라인 하나 꺼보겠습니다. 이렇게 끌 수 있겠죠. 이제 라인을 회복하지 못하고 음봉, 양봉 나왔는데 다시 음봉으로 하네요. 예. 저 이 부분 완성되면 예, 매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닫겠죠. 그리고 스탑은 이 부분 훼손되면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시장이 고점이 낮아지고 저점이 지금 낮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 매도했고요. 고점 낮아지고 있는 거 보이시죠? 어, 이 속도보다 이 속도가 좀 가파릅니다. 예, 다시 내려옵니다. 이 트렌드 라인 하나 꺼보겠습니다. 예, 요렇게 끌 수 있겠네요. 시장이 반등을 시도합니다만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 낮아집니다. 예, 매수하시면 안 됩니다. 열 시 넘었고, 예, 열한 시를 향해 가고 있고요. 저희 이 부분 나오면 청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clears throat> 타고 내려가네요. 예. 예, 여기서 나와야 되겠네요. 사백삼십이 점 삼오, 예. 영 점 삼오 포인트네요. 예. 이 라인은 아직 살아 있습니다. 예. 여기 내려가면 약간 라인을 수정하겠습니다. 시장이 현재 고가 대비, 예, 거의 사 포인트, 예, 오 포인트네요. 현재. 오, 계속 시장이 여기서 지지하는 듯 한데, 예, 힘은 없는 것 같습니다. 계속 팔죠. 음봉이 이렇게 연속되잖아요. 예. 이 라인 한번 꺼보겠습니다. 예. 여기서 반등을 해서 이렇게 올라가는 모습 보였다면 매수해볼 만, 매수해볼 만 했다고 생각하는데 지금 이 부분이, 예, 저점이 높아지지가 않죠. 예, 그리고 이 또 저점 부분에서 지금 다시 아래로 하향 돌파합니다. 결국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저점이 계속 낮아지는 형국입니다. 예, 시황이 상당히 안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라인이, 예, 금요일 날 종가였습니다. 예, 금요일 날 종가였고 어제, 예, 거의 굉장히 강한 상승을 보였는데 오늘 그걸 다 감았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봉으로. 예, 다시 하향 돌파하네요. 이 라인 아직 살아있고요.
이런 부분에서 예, 매도해 보셔도 됩니다. 여기서. 예. 하지만 이제 너무 이제 고점 대비 많이 빠졌다 해서 무리 안 하시는 분도 많죠. 고점이 계속 낮아지고 있어요. 예. 시장이 거의 사십오 도 각도로 계속 빠지고 있습니다. 지금 시장이 반등을 못하네요. 예. 이런 시장 좀 무섭습니다. 예. 보시면 급하게 하락, 그 다음에 반등 주고 또 하락. 예. 속도가 예. 상당히 빠릅니다. 예. 아래로 하향 돌파하네요. 한시 넘었고요. 예. 반등의 기미가 전혀 없습니다. 예, 사백이십팔 도 깼네요. 예. 오, 사백이십칠까지 내려갑니다. 예, 이제 좀 약간 저점을 높이려는 예, 그런 모습 보이는데 매수는 하시면 안 됩니다. 예. 많이 빠져서 반등하는 걸 수도 있거든요. 시장을 전체적으로 큰 흐름 보시면 쭉 빠지고 있고 반등이 없는 국면이기 때문에 뭐 조금 이렇게 플레이해서 먹겠다고 해서 매수하거나 이러시면 안 됩니다. 예. 일단 이 십자인 도찌로 지지가 일단 된 것 같아요. 예. 하지만 또 다시 try 합니다. 또 사백이십칠이 지지가 됐네요. 어떻게 보면 예, 쌍바닥이죠. 여기 이 부분이 맥점이네요. 보니까 예. 금요일 종가를 깨는 예, 이 부분 다시 내려옵니다. 시장의 반등의 기미가 없고 지금 현재 double bottom 형성돼 있어요. 네, 또 깨고 내려옵니다. 삼중바닥입니다. 현재. 만약 이거 해서 이거 올라가면 사봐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만약 올라선다면 예. 이런 데 사봐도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시 빠지더라도 이 손절 라인이 분명하잖아요. 이 삼중 라인. 예. 이제 이 라인을 타고 벗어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저 이봉 완성되면 매수하겠습니다. 세 시 이후긴 한데 예. 좀 이따 말씀드릴게요.
저희 여기서 산 거죠. 예, 밖으로 벗어난 여기. 세 시 이후에 사도 되느냐라고 하는데, 예, 제가 두 시 이후에 살 수 있는 경우가 있다 그랬죠. 예. 그리고 종가 청산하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시장이 동시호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제 컨텐츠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저희는 두 시 이후에 매매를 하지 않습니다. 예. 다만 예외가 하나 있는데요. 하루 종일 빠져가지고 두 시 이후에 반등을 모색하는 그런 국면. 예. 일명 퇴근 물량이 나올 수 있고요. 그 다음 기술적으로도 지금 triple bottom이라 그러죠. 삼중바닥을 그렸고요. 그 다음 이 라인이 처음으로 벗어났습니다. 이런 부분에는 매수를 해보셔도 될 것 같아요. technically하게. 그러니까 두 시 이후에 트레이딩 하나 예외죠. 예. 첫 번째 뭐라 그랬죠? 하루 종일 두 시까지 빠진 경우. 예. 하루 종일 빠졌죠. 예. 이렇게 뭐 대꾸받고 뭐 위에 올라갔다 내려갔다 이렇게 하면서 포지션이 엉키지 않았고 계속 이제 숏이 우위인 상황이고 사백이십칠에서 triple bottom을 보입니다. 예. 이러한 부분은 한번 이 라인을 돌파해 보면 triple bottom에 매수해서 종가 청산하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물론 다시 빠지면 손절하면 되죠. 여기서. 이 왜냐하면 여기 손절 라인이 분명히 보이잖아요. 예. 그랬던 것 같습니다. 금일 시장 간단히 정리해 보겠습니다. 오늘 첫 봉 양봉이었는데 두 번째, 세 번째 봉으로 첫 봉을 감았고요. 현물봉이 양봉이었으나 이 고점 레인지를 돌파하지 못했기 때문에 저희는 매수가 없었습니다. 예, 다시 이제 재하락하는 현물봉을 감싸는 음봉이 발생했고요. 그리고 계속적으로 사십오 도 각도로 빠지는 장이었습니다. 예, 저희는 예, 여기서 깰 때 매도를 한번 해봤는데 어, 결국은 아니나 다를까 예, 이 라인을 긋고 예, 여기서 청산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익은 크게 없었던 것 같아요. 예, 영 점 한 사오 포인트? 예, 그 정도 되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제 다시 올라가는데 했으나 반등하는데 했으나 다시 빠졌죠. 예. 그리고 여기서 저점을 훼손한 상태에서 옆으로 sideway를 보이는데 이게 뭐냐면 금요일날 종가입니다. 제가 금요일 종가 왜 말씀드리냐면 금요일날 시장이 음봉이었거든요. 예. 그런데 그걸 어제 그걸 감는 양봉이 발생했어요. 강한 양봉이. 그런데 오늘 다시 그 금요일날 종가까지 내려왔다라는 거는 결국은 어제 이 봉을 다 이제 감싼, 예, 거의 팔십 퍼센트를 감쌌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여기 부분이 아까 맥점이라고 말씀드렸는데 이제 그 금요일날 형성된 종가까지 이제 깨고 내려가는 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아니나 다를까 또 이 부분은 예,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사백삼십 원저리 예, 이 부분에서 슬라이딩 하듯이 내려오면서 아래로 툭 깹니다. 그리고 사백이십구 점 육공 예, 저희가 두 번의 지지를 보였다고 한번 말씀드린 여기서 항상 지지가 됐었죠. 그 부분까지 깹니다. 깔끔하게. 그리고 사백이십칠까지 내려갔고 여기서 triple bottom을 형성합니다. 두 시 이후에 매매하진 않지만 두 시까지 내내 빠졌기 때문에 한번 반등하는 국면에 매수해볼 타이밍이 있는 예외적인 국면이 있었습니다.
오늘 시장을 보면서 약간 드는 느낌은 예, 좀 안 좋습니다. 그 이유는 오늘 왜 빠졌죠? 예, 많이 올라와서 빠졌나요? 예, 그리고 전일 강한 양봉을 덮을 만큼 강한 음봉으로 마감을 했는데 오늘 최근에 많이 올랐던 뭐 두산 에너빌리티, 예, 이런 부분 한 팔 퍼센트 이상 급락을 했고요. 특히 어제 하이닉스가 반등을 했다고 뭐 시장에서는 이제 뭐 괜찮다고 했는데 오늘 다시 일 점 사 퍼센트대 하락을 보였고 차트 보면 좀 안 좋죠. 그리고 이제 오늘 주인공은 삼성전자죠. 예, 삼성전자가 분위기가 뭐 육만 팔천을 넘어서 이제 칠만을 향해 가는 그 국면에서 오늘 무려 이 점 육 퍼센트나 빠졌습니다. 예. 왜 빠졌을까요? 예. 그리고 또 분위기 안 좋게 생각하는 게 어, 우리나라 시장이 이렇게 빠지니까 <laughs> 에스앤피도 하락 반전하고 대만도 하락 반전했어요. 대만 상, 굉장히 강하게 올라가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결국 우리나라 시장이 다 끌어내린 것인가? 예, 물론 대만을 보거나 뭐 에스앤피를 보고 트레이딩 하지 말라고 말씀드렸지만 제가 지, 지금 드리는 말씀은 그 말씀이 아니고 우리나라 시장이 이렇게 빠지니까 플러스권에 있던 여타 지수들이 다 마이너스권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래서 동반 마이너스예요. 예, 그래서 오늘 시장 뭐 저녁에 봐야 되겠지만 어제 막판에 에스앤피가 좀 밀려 내려온 것도 약간 좀 예, 의심스럽고 우리나라는 그에도 불구하고 강하게 출발했는데 아니나 다를까 외국인 현물 매도, 기관 현물 매도, 외국인 선물 매도 이런 부분이 예, 우리나라를 강하게 압박한 것 같습니다. 시장이 만만치가 않네요. 예, 삼천이백 선에서 깔끔하게 다시 올라가나 싶었는데 다시 삼천이백이 깨지고 삼천백칠십 대입니다. 예. 여러분 오늘 시장 어떠셨나요? 예, 오늘 장중 내내 하락, 그리고 한 시부터 두 시 반 사이에 triple bottom 그렸고 마지막에 소폭 반등해서 마감했습니다. 예, 금일도 성공적인 트레이딩 되시길 바라면서 이상으로 복기를 마치겠습니다.